천구백칠십일 년 올해는 중단 없는 전진의 해. 여기 끊임없이 중단 없이 전진만을 거듭해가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전국을 일일 생활권으로 만들기 위한 국토의 대동맥 고속도로의 건설이 서울과 강릉을 잇는 영동 고속도로 가운데 서울 원주간 백오 킬로미터의 노선이 확정됨으로써 더욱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올해 안으로 개통될 서울 원주간 고속도로의 측량 작업인데 눈 덮인 산골짜기와 구릉에서도 건설의 일손을 멈추지 않는 진지한 모습들입니다. 동트는 내 고장, 지도를 바꾸어 놓을 민족의 대역사 사대강 유역 종합개발 사업 가운데 한강유역 개발의 하나인 팔당댐 건설공사도 한창입니다. 가뭄과 홍수를 이 땅에서 영원히 몰아내고 풍요한 낙토를 가꾸기 위한 이 사업은 거대한 강을 가로질러 콘크리트 벽을 쌓아가는 인간의지의 승리를 뜻하기도 합니다. 팔당댐은 풍부한 한강물을 막아 수력발전에 이용하려는 것인데 현재 팔십 퍼센트 가까이 진척되었습니다. 수량이 많고 깊어 쉘공법이라는 특수한 방법으로 수문을 세우고 있는 이 팔당댐은 팔만 킬로와트의 발전시설을 갖추게 됩니다. 경제건설의 지름길은 수출의 증대요. 건설하는 나라가 사는 길은 수출밖엔 없습니다. 갖은 어려움을 뚫고 정부의 적극적인 뒷받침으로 지나간 십 년 동안 연평균 사십이 점 육 퍼센트라는 높은 수출 성장을 기록한 우리들에게는 오직 굴할 줄 모르는 의지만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나라의 천여 가지에 달하는 갖가지 수출 품목 가운데 오리엔트 공업주식회사만 하더라도 홍콩, 일본을 비롯해서 멀리 아프리카의 나이지리아 등 오 개국에 이미 수출을 하고 있으며 금년에는 유럽, 미주 지역에도 수출 시장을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동남 미네론 화학에서도 나일론사를 특수 처리 가공한 카페트를 개발해서 우리나라 최초로 미국과 오스트레일리아, 홍콩 등지에 수출함으로써 연간 사십만 달러 이상의 외화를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사활이 수출에 달려있다고 해서 오늘의 세계를 수출 전쟁의 시대라고 하지만은 십 년 만에 서른한 배 수출 신장을 기록하고 지난해 십억 달러 수출 목표를 달성한 우리들이야말로 진정코 활로가 열린 민족이라 하겠습니다.
우리의 의지는 여기에서 중단하지 않고 올해 십삼억 오천만 달러의 수출 고지를 향해 힘찬 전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우리들 농촌에서도 쉴 새 없이 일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여기 경상북도 고령군 쌍림면 일대에서는 겨울철에도 비닐 온상을 만들어 배추, 오이, 수박 등을 모종해서 한 해 네 번 수확을 하고 있는가 하면은 농가 소득이 높은 바나나와 파인애플 재배에 성공함으로써 우리 농촌의 끈질긴 의지력을 실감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농가 호당 백칠십만 원의 연간 수익을 올리고 있는 이런 농촌이야말로 앞서가는 농촌, 잘 사는 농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의욕과 노력이 있고 결실이 순조로운 이상 우리 농촌의 앞날은 정녕 밝아올 것입니다.